근데 우리나라가 만드는 배가 소위 얘기하는 고부가가치선이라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단가가 비싸거든요.
음. 예를 들면 뭐 LNG 운반선 이런 건가요?
LNG 운반선이나 선박은 대형화될수록 밸런스나 이런 걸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대형선을 잘 한다는 건 아무래도 경쟁력이 좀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경쟁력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한국이 앞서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입니다. 신은 미국에게 모든 걸 주었다. 딱 한 가지만 빼고 뭘까요? 조선입니다. 조선업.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전부터 우리나라 조선업에 눈독을 들여왔는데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서도 우리의 히든카드 조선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엄경아 신영증권 연구위원 함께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요즘도 그 별칭 그대로 유지하고 계세요? 조선의 국모.
아, 예. <laughs> 네네.
<laughs> 요즘 조선업 괜찮죠? 업황이나 뭐 주가나.
괜찮다고 하기에는 조금 모자란 감이 있을 정도로 좀 좋은 상황입니다. <laughs> 네.
그래요. 여전히 주가도 좋아요? 조선업?
주가가 작년에 사실 많은 분들이 뭐 한국장이건 미국장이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때마다 아웃퍼폼을 했었던지라 사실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며칠 전에 대부분의 조선 업체들이 52주 신고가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조선업 들고 계신 분들은 이런 지금 같은 어려운 장에서도 나름 선방하고 계시겠어요?
그래서 나름 행복하신지 악플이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laughs> 네. 자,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진짜 신은 모든 걸 다 줬다, 미국한테. 근데 조선업만 빼고. 근데 한때 미국이 그래도 배 잘 만드는 나라 아니었어요? 1940년대까지만 해도?
신은 미국에게 조선업을 줬는데 본인들이 갖다 버린 약간 그런 <laughs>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미국이 조선업이 흥했던 시기는 전쟁 직후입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군함과 사실 상선이 약간 경계가 모호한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네.
전쟁 때도 저희가 군수물자를 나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전쟁에 투입됐던 수많은 군함들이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게 되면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일반적인 물자를 나르는 데 많이 쓰이게 되기 때문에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이제 미국이 조선업을 굉장히 잘했었는데요.
네.
그 뒤로 일반적인 상선만을 위한 그 조선을 좀 요구하는 요구가 많아졌는데 미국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요구를 수용해주지 않다 보니 아무래도 좀 쇠락하게 된 그런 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미국의 항공모함 한 11척, 전 세계 절반 정도 차지하고 있지 않나요? 그래서 아직까지 미국 하면은 여전히 해군력은 강한 나라, 이런 인식이 있는데, 이 배 만드는 기술 들여다보면 형편없다.
예.
이게 좀 뭔가 괴리가 느껴져서요.
이게 이제 인력이 원체 많이 필요한 산업이다 보니 저희가 지속적으로 그 항공모함이 되었건 아니면 다른 그냥 공격함이 되었건 상선이 되었건 지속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인력이 투입이 돼서 계속 노하우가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제 지금 일부 그 미국의 문제는 이런 인력들이 계속 줄다 보니까 저희가 노하우 전수도 안 되고 똑같은 일을 하는 부분인데 한 20년 전, 10년 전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이제 경쟁력이 좀 잃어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문제는 바로 우리 한국의 조선업도 똑같이 안고 있는 문제 아니에요. 그 기술을 전해야 할, 그러니까 전수해야 할 후세대가 이게 지금 부족하고 마땅치 않다라는 거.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미국이 이렇게 군함 관련된 조선업이 많이 쇠락한 부분이 부각이 되었지만 사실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게 된 데는 상선 쪽에 해당하는 조선업이 같이 이렇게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우리나라의 조선업체들 중에서 방위산업을 하고 있는 조선업체들은 모두 다 민간 상선도 같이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영역이 상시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안 좋을 때는 다른 부분이 받쳐주고 다른 부분이 안 좋을 때 이 부분이 받쳐주게 되면서 계속 그 경쟁력을 유지해 가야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 1990년대 이후로 미국의 큰 해운사가 없어지게 되다 보니 저희가 상선 쪽에서 미국 조선소한테 나 이런 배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요구사항이 많이 줄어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상선에 대한 요구자가 없으니까 이제 그 부분의 경쟁력이 떨어지고 군함 같은 경우는 사실 상선처럼 매번 그렇게 수요가 또 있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 종사하는 종사자나 이런 분들이 이제 보상을 많이 받아야 사실 매달려서 저희가 할 텐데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같이 이제 좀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조선업은 우산장수, 부채장수 다 갖고 있어서 그냥 언제나 상시적으로 뭘 해도 좋은, 업황이 좋은 그런 여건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조선업은 특히나 이 자동화가 어려운 업종이라서 이게 설계도 그때그때마다 다 다르고 그래서 더 이제 미국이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닌가요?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미국이 조선업을 잘했던 그 시절에는 배를 굉장히 직선화시켜서 약간 자동화에 가까운 그러한 측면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시장 자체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그게 아니잖아요. 전쟁 땐 굉장히 급하니까 그랬는데 이제 일반적인 상선 시장으로 바뀌고 나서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시장의 요구사항이 그게 아니었는데 그걸 안 받아들이다 보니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조선업이 저희가 미국에서 제조업을 다시 부활시킨다라고 했을 때 가장 부활하기 어려울 거라고 저희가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말씀하신 대로 자동화가 굉장히 불가능합니다.
네.
저희가 100% 주문 생산 방식의 제품이기 때문에 똑같이 라인에서 막 찍어내듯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데 과연 지금까지 잃어버린 경쟁력을 인력도 다시금 불러 모으고 사업장도 과연 선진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보면 굉장히 좀 회의적이죠.
네. 네.
그 부분.
네. 그러면 지금 미국이 우리에게 뭔가 만들어주길 바라는 거는 그냥 군함이에요? 상선이에요? 둘 다예요?
둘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발의가 처음 되었던 쉽스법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전략상선이라고 하는 거를 좀 늘리겠다라는 것인데요. 그거는 일반적인 상선이라서 원래는 그 물자를 나르는 거에 투입이 되지만 전시에는 전쟁에 투입돼야 되는 의무를 가지고 있는 걸 저희가 전략상선이라고 하거든요.
네. 예.
그러한 상선이 한국에도 있습니다. 해운사들이 가지고 있는 배들인데 전시에는 전쟁에 투입이 돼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그 나라의 전시에 이제 물자를 나르는 그 능력치를 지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군함 같은 경우도 2020년을 전후로 해서 미국과 중국이 절대적인 군함 수가 역전이 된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다 보니 지금 군함도 중국이 찍어내듯이 빨리빨리 찍어내도 지금 저 숫자를 맞출까 말까 좀 그런 상황인데, 지금 미국이 원체 군함이나 상선이나 아무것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속도가 안 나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도 밖에 손을 빌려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개정안이 자꾸 발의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럼 어떤 물량, 척수에 있어서 중국하고 미국과의 격차가 어느 정도 돼요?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군함 기준으로 저희가 군수 지원함을 제외한 그 기준으로 보면 미국은 200척대 후반 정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은 400척대 초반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 거의 더블 스코어네요.
네.
근데 이제 미국이 우리한테 원하는 게 뭐 배를 건조하는 것도 있지만 MRO라고 하는 유지, 보수, 정비 이 부분도 우리한테 요청을 한 것 같은데 어디가 더 돈이 되는 사업이에요?
네. 네네. 일반적으로 제조를 했을 때 저희가 제조업에서 신제품을 만들 때보다 애프터마켓이 이익률이 많이 남는 거는 일반적인 제조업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저희가 그닥 재료가 들어가지 않는데 생각보다 신조로 만들 때만큼의 꽤 높은 퍼센테이지만큼의 비용을 받으면서 그거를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어찌 되었건 제조업은 저희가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받아서 계속 영위할 수 있느냐가 더 관건이기 때문에 한 건을 가지고 MRO가 무조건 더 이익이 남는다, 신조가 더 남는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고, 이 미국의 군함 관련 시장 자체가 한국한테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일감을 줄 수 있을 만큼 확장성을 갖느냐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보통 MRO 할 때는 이렇게 배를 마치 김밥 자르듯이 단면을 다 이렇게 썰어서 들여다본다면서요.
그건 잠수함일 때 그렇게 하고요.
정말 그래요?
예, 잠수함일 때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가서 보면 단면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썰어서 모든 부품을 다 끄집어낸 다음에 클리닝 작업을 거치고, 만약에 좀 마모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새 부품을 넣는다거나 해서 아예 다시 새 배인 것처럼 만들어서 이제 수리 정비를 하는 거죠.
잠수함일 때만? 네. 네. 아. 그럼 차라리 고치느니 그냥 사겠다 이런 생각도 들지 않을까요?
그래도 내용연수라는 것이 있고 저희가 거기에 이제 갖다가 넣은 그 뭐 설계 뭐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꾸준한 MRO를 진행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반드시 고장나서가 아니라 중간에 한 번씩 점검을 해야 돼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예. 아, 조금 전에 말씀하신 전쟁이 끝나고 레이건 시대에 보조금까지 철폐되면서 계속 타격을 받으면서 미국 조선업이 쇠락의 길을 걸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중국의 추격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구원 투수처럼 등판을 하게 된 거네요.
네. 그런 너무 필연적인 거죠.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남의 손을 빌려서 이거를 좀 경쟁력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중국이 아닌 극동아시아에서 조선을 영위하고 있는 국가라고 하면 일본과 한국밖에 없는 상황이고, 근데 그렇게까지 많은 수량을 하진 않습니다.
네. 네. 독일도 좀 하지 않아요?
네, 유럽은.
그럼 우리의 네.
왜냐하면 이미 유럽에서 일본으로, 일본에서 한국으로 이렇게 인건비가 싼 순서로 이렇게 밀려온 부분이 있어서 우리나라 현대중공업이 사온 그 크레인이 저희가 말매의 눈물이라고 해서 유럽에 있는 크레인을 단돈 1달러에 사온 사례가 있었잖아요.
네. 오.
그래서 유럽도 사실 그 조선업이 거의 죽다시피 한 상황이 된 상태이고요.
네.
덴마크에 있는 그 머스크라고 하는 전 세계 1등, 지금은 2등으로 내려왔지만 1등 컨테이너 선사가 자체적으로 원래 조선업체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2000년대 중반 정도에 이제 더 이상 조선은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빠져나오면서 유럽도 그 부분은 이제 거의 능력을 좀 상실한 상황입니다.
네. 그럼 이번 한미 관세 협상에서 우리 어떤 그 히든 카드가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조선업의 경쟁력이?
저희는 당연히 히든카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급한 거는 미국이지 한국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뭐 그렇게 지금까지 미국이 우리나라 조선 업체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고객이었어가지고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물량이 사라지면 저희가 굉장히 이제 물량을 다른 데서 가져와야 되니까 힘들겠지만 미국은 지금까지 군함의 영역이건 상선의 영역이건 한국 조선업체에게 큰 고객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은 만들어줘야 될 사람이 반드시 외부에서 필요하니까 이렇게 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협상 카드가 되겠죠.
예. 그렇죠. 특히 군함 건조 같은 경우는 뭐 고속이라든지 또 저소음, 고강도 무기 시스템 여러 가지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어느 쪽이 더 강점이 있습니까?
저희가 일반적으로 군함 쪽에 있어서 그 HD 현대중공업그룹은 수상함 쪽에 강점이 있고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잠수함 쪽에 좀 더 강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서로 잘하는 전공 분야가 조금 다르다고 봐야겠군요.
조금 다른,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어떤 그 이런 조선업에서 수주나 입찰 같은 거 들어갈 때는 원팀으로 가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우리가 안타깝지만 컨트롤 타워가 없다 보니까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따로따로 들어가다 보니 호주에서 이제 수주에 좀 실패한 그런 아픈 측면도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앞으로 될 걸로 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진행하게 되는 수주에 대해서는 조금 원팀을 구성하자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도 앞으로 좀 큼직큼직한 입찰건에 대해서는 원팀 체제로 진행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둘 다 MSRA라고 하는 그런 군함 어떤 건조 자격증 같은 건가요? 그게?
수리 자격증 같은 거죠.
수리 자격증, 그 둘 다 갖고 있잖아요.
네네.
예.
네, 작년에 둘 다 취득을 했습니다.
아, 작년에 취득한 건가요?
네네.
네, 그 부분도 이번 어떤 관세 협상에서 하나의 좀 경쟁력이 될 수 있다고 보세요?
그래서 경쟁력은 될 건데 저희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만약에 이거를 협상의 카드로만 쓰게 되면 조선도 산업이니까 저희가 수익을 벌어들여야 되는 입찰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 조선을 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담당자 입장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희생양을 삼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근데 어쨌든 우리한테는 너무 너무 손을 벌릴 것이 당연한데 이제 이 부분을 취하게 됐으니 뭐 다른 영역에 해당하는 관세를 많이 감면해 주십시오. 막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특히 그 미국의 중국에 대한 견제, 왜 중국에 입항하는 선박들에 대해서는 뭐 수수료 매기겠다 이런 내용도 있었잖아요.
네네.
이게 우리한테는 오히려 호재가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그러면 여기에서 중국 해운사의 물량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만든 배들에 대해서 지금 다 수수료를 부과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글로벌 해운사 중에 중국에서 만든 배를 가지고 있지 않은 선사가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이기 때문에 그러면 향후에 발주를 해서 운영을 하는 배들의 그 비중이 중국이 아닌 곳에서 만들면 이 부분이 조금 더 감면되겠지라는 생각에서 이제 다른 해운사들이 한국의 야드를 먼저 찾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최근에 한국 조선 업체들이 수주를 조금 많이 받는 데 있어서는 아직까지 그 부분이 100% 적용됐다고 보긴 조금 어렵습니다.
네.
지금 현재 한국에 있는 조선 업체들이 중국에 있는 조선 업체들보다 조금 더 일찍 그 납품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슬롯이 조금 여유 있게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수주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과연 미국이 앞으로 중국에 발주하지 마세요라고 한다고 아시아에 있거나 유럽에 있는 대형 해운사들이 그 부분을 저는 100% 지켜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어떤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국의 조선업, 중국의 조선업 어떻게 평가하세요? 뭐 중국이 굉장히 근소한 격차로 앞섰다라는 얘기도 있고 좀 전망이 엇갈리는 것 같아서요.
수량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뒤처진 지 거의 15년 가까이 된 상황이고요.
우리가 중국에 비해서.
예, 저희가 톤수 기준으로는 중국이 지금 50% 이상의 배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한국은 지금 30% 내외 정도의 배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가 만드는 배가 소위 얘기하는 고부가가치선이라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단가가 비싸거든요.
예를 들면 뭐 LNG 운반선 이런 건가요?
LNG 운반선이나 선박은 대형화될수록 밸런스나 이런 걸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대형선을 잘한다는 건 아무래도 경쟁력이 좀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저희가 금액으로 따지면 50대 30임에도 불구하고 금액으로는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뭐 저도 작년에 이제 산업연구원에서 나왔던 뭐 여러 가지 보고서에서 나와 있는 걸 보니까 뭐 중국이 조선 관련 특허를 한국보다 더 많이 갖고 있더라, 막 이런 것도 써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조선업체들이랑 얘기해 봤을 때 중국에서 만든 특허 때문에 막혀서 배 만들기 어려워요라는 얘기 한 번도 들은 적 없거든요. 그래서 그쪽은 그쪽에서 뭐 특허를 냈겠지만 저희가 전혀 사용할 필요가 없는 뭐 특허일 수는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경쟁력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한국이 앞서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중국이 뒤쫓아온다는 얘기는 수십 년 전부터 지금 매일매일 <laughs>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가 조선업체에 계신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이제 자신 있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나는 한 번도 협상 테이블에 몇 년 전에 팔았던 거랑 똑같은 배를 가지고 나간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매번 새로운 걸 만들어냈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R&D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인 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제품을 가지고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도 근소한 차이의 그 가격에서 저희가 좀 더 비싸다고 하더라도 차라리 한국에다가 발주하는 게 낫겠다라는 결정을 하는 사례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네. 이제 로봇 자동화 이게 또 조선업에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중국이 워낙 이 로봇 기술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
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조선 업체들이 한 60% 정도까지 뭐 자동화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업체들도 있지만 실제로 배에 가서 보시면 왜 앞부분 이런 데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 있고 유선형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네.
그러한 부분을 자동화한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전체 공정에서 만약에 자동화를 갖다 붙인다라고 하면 기술적으로는 20, 30% 정도가 아마 맥시멈일 것이다라고 얘기를 보통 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자동화가 직선으로 되어 있는 공전에 대해서만 용접 로봇을 붙인다거나 아니면 도장 로봇을 붙인다거나 뭐 이런 정도는 좀 가능한데 실제로 저희가 전체 공정에서 막 5, 60%를 막 사람이 없고 <laughs> 오히려 로봇이 더 많이 달겨 들어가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조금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일단 한화오션은 필리조선소, 미국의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국내 그 숙련된 기술공들도 다 미국으로 가는 겁니까?
지금 그게 불가능한 상황이잖아요. 미국이 법적으로 이제 미국 해운사에서 필요한 법은 그 배는 무조건 미국 조선소에서 만들어라. 그리고 심지어 이제 군함을 공정하는 과정에서는 저희가 이거는 다른 그 방산 업체에게 좀 들었었던 얘기였었는데 이민자, 미국인이어도 이민자인 경우는 아예 용접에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우리가 얘기한 존스 액트법이 그거예요?
존스 액트는 이제 일반 상선을 만들 때 그런 식으로 돼야 된다라는 거고 또 군함 같은 경우도 또 다른 법이 또 있습니다. 네.
있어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어떻게 좀 극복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시간이 오히려 한국 조선업체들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지속적으로 개정을 해서라도 원래는 미국 내에서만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밖으로 끄집어내려고 하는 거라서 굳이 미국의 저런 그 사업장을 갖추고 하는 것이 오히려 유리할지 아니면은 그냥 밖에서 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보거나 아니면은 우회적인 방법을 취하는 게 맞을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 걱정되는 거는 필리조선소가 수주한 4척의 그 컨테이너 선박의 인도 시기가 2026년 그리고 2027년에 걸쳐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두 척씩 건조하는데 한 4, 5년씩 걸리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은 결국 뭐 비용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수익성 문제 이렇게까지 번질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박을 수주한 시기가 2022년인데 그럼 저희가 이미 이제 아직 뭐 설계 단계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재무제표에 잡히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을 수주잔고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아직까지 그 필리조선소가 한화오션에 인수되기 이전에 그 홀딩스의 재무제표를 봤을 때는 일단 흑자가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올해 1분기에도 소폭 적자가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뭐 필리조선소 인수라는 성과가 있었는데 HD 현대중공업은 좀 어떤 전략 갖고 있어요?
HD현대중공업은 일단 직접적으로 인수를 하는 전략은 지금 취한 바가 없는 상태이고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조선소가 있습니다. 헌팅턴 잉걸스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그 회사와 전략적 그 제휴를 맺고 MOU를 맺어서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좀 생산성을 끌어올리는 거에 있어서 현대가 많이 좀 기여를 하는 것으로 지금 얘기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또 그런 걱정하는 분들 많으세요. 이제 군함을 만들어주면 우리의 방산 기술이 그쪽에 이제 유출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좀 있잖아요. 예전에 왜 러시아 항공모함 퇴역한 거 우리가 사왔을 때 일본 언론에서 막 인도 직전에 그거 잠입 취재해서 뭐 전기 배선 그대로 다 남아있는 거 한국에 넘어간다 해갖고 우리가 고철로 받은 그런 적도 있다고 그러던데, 네, 그런 우려는 어떻게 보세요?
네네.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어쨌든 미국에서 직접적으로 만들고 있는 핵 항공모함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만약에 저희가 수주를 해서 만든다라고 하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도 협의를 원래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거든요.
군함은 사실 전기 배선 같은 거조차 노하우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군함을 저희가 수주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저희가 아마 기술을 좀 이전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지금 미국이 필요로 하는 건 어떻게 생산 공정 자체를 효율화해서 옛날보다 많은 일을 짧은 시간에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이제 좀 니즈가 많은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런 트럼프의 어떤 조선업 전략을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뭐 지금 우리한테 러브콜 보내도 이게 계속 수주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확실한 개런티는 없는 거잖아요.
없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미국에서 나올 그런 규모를 감안을 해서 우리가 덩치를 굉장히 늘려놨는데 만약에 그 수주가 안 나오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미국이 그러한 사례를 제가 상선 시장에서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과거에 2004년이 LNG 시장의 1차 호황기였었거든요.
아, 네. 카타르 정부가 큰 역할을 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때 그 카타르가 한국 조선업체에게 100척의 LNG를 선물로 준 이유가 누구였냐면 미국이었어요. 미국이 우리가 그 LNG 다 수입하겠다, LNG 수입 터미널 50개 건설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 해에 근데 셰일가스가 발견이 되었어 라고 하면서 그걸 전면 취소했거든요.
네.
그래서 카타르가 미국에 판매하려고 했던 그 가스를 다른 소비처로 파는데 7년 정도 걸렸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막 1년에 거의 300, 400억 불씩 shipbuilding 관련 예산을 잡아서 30년간 군함을 발주하겠다라고 미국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게 한국으로 다 올 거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게 발주가 나오게 된다면 한국이 언제든지 받을 수 있을 만큼 미리 몸집을 불려놓는다거나 준비 태세를 취하고 고정비를 늘려놓는다거나 할 필요는 없는 거죠.
네. 네.
예.
또 군함 같은 경우, 방금은 이제 상선을 말씀하셨고, 군함 같은 경우는 건조를 하면 껍데기는 우리가 만들고 내부 장비는 또 미국에서 들여오고 하지 않아요?
그럴 가능성도 일단 처음엔 높지 않을까.
그럼 사실 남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서.
근데 저희가 껍데기를 만들거나 이러는 거에 그리고 그 미국 장비를 들여와서 갖다 놓는 거에 그 계산을 해서 저희가 적정 마진을 붙이면 문제가 될 거는 저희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미국에서 배를 만드는 거에 대한 원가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 한화오션에서 수주한, 한화가 인수한 필리조선소에서 수주한 그 배의 값이 시장 가격 대비 거의 6, 7배쯤 됩니다. 근데 그러한 가격으로도 지금 배를 만들어도 이익이 안 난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시장 가격 대비 2배로 미국한테 저희가 <laughs> 받겠다라고 해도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싼 원가라고 봐야 되겠죠.
또 미국은 현재 그 시당 페이를 보면 사실 미국은 어떻게 보면 거기서 조선소를 세우는 순간 돈을 뿌리고 망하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또 걱정하는 분들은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뭐, 예, 미국이 지금 제일 힘들어하는 게 빨리빨리 공정이 진행이 되지 않고 근데 인건비는 원체 비싼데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 산업이니까 이 부분을 정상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어려움을 갖고 있는 부분인데요.
인건비. 네.
저희가 그 한국의 노하우를 다 심을 수 있을 만큼의 어쨌든 레이아웃은 아닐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제 외주화 시킬 수 있는 쪽으로 계속 유도를 해야 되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하겠죠.
네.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우려는 나오고 있지만 미국이라는 천조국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거 뭔가 더 파이를 키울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서 뭐 긍정적으로는 보이지만 너무 김칫국부터 마실 필요는 없다. 뭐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혹시 조선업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좀 마지막으로 당부하실 이야기 있으세요?
조선업은 어쨌든 사이클 산업인데 제가 지금 본 와중에는 가장 긴 사이클에 직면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주식 투자할 때 회사가 이익이 많이 나고 회사의 가장 핵심 요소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저희가 수주 산업이니까 수주에 대한 부분이 꺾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나오는 뉴스에 너무 일희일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투자하신 거 분명히 좋은 상황이실 텐데 이제 올해와 내년, 내후년까지도 저희가 조선업체들 실적은 좋아질 예정이고 수주에 대한 부분은 어쨌든 친환경 선박에 대한 부분이 많이 중요도가 부각이 되면서 그렇게 쉽게 꺾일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이왕 하셨으니 뭐 <laughs> 그리고 아직 안 하셨다라고 한다면 일부는 조금 발을 담그시고 좋은 수익으로 좀 좋은 기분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투자를 떠나서 국가 어떤 산업적인 발전 전략 측면에서도 뭐 이용당하거나 끌려다니지 말고 좀 전략적인 접근으로 아무튼 우리 조선업 호황기, 슈퍼사이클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엄경아 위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